셰프님 뭐 포장하세요?
어디 갔노?
네?
단골 손님 오늘 뭐 좋은 일 있다 하셔가지고.
네. 오, 저도 오늘 좋은 일 있는데.
좋은 일?
네.
뭔 일 있는데?
날씨가 좋아요.
토라?
셰프님 오늘 좀 바삭한 거 땡기는데 바삭하게 뭐 튀길 수 있는 재료 있나요?
그래도 대한민국 사람들 바삭하면 닭 아니겠나?
근데 오늘 딱 어, 피크닉 갈 땐 닭튀김이 좋을 것 같긴 하네요.
그 닭에다가 그 맥주 탁 싸두고.
어, 닭 있어요?
아니 없어.
지금 잠깐 멈칫하신 게 있으신 것 같은데 닭 있는데 지금.
아, 없어 없어. 아 없어.
야, 여러분 오늘 닭튀김이래요. 박수.
안 가나 아직. 닭고기로 일단 뭐 피크닉 기본으로 해가지고 튀김 하나 준비할게. 그 따로 이렇게 요리 명칭은 없어. 그냥 이것저것 내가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만드는 거거든. 아, 일단 배고프다. 빨리 만들러 가자. 고! 가자 가자 빨리. 일단 닭고기, 닭 다리살이야. 닭 다리살. 닭 다리살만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나오는 게 있거든. 마트라든지 이런 데 편안하게 이거 찾아볼 수가 있어. 간장간하고 간마늘 그리고 후추 살짝 넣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딱 재워놨거든. 날씨가 좀 그러니까 요걸 일단 닭튀김을 맛있게 만들어 볼게. 명칭을 하지 않은 요리가 있었잖아. 살짝 볶을 거야. 일단 야채부터 좀 썰게. 길게 살짝 재단을 해가지고 똠봉똠봉 이런 형식으로. 요 같은 경우에도 살짝 찹을 치는 거예요. 이거. 닭고기 같은 경우에도 엄청 잘게 해도 되는데 그래도 약간 식감 좀 있게. 자, 이제 먼저 닭고기부터 먼저 볶을 거거든. 일단 센 불, 좀 불 세게, 식용유 살짝 두르고, 뭐 버터 있으면 집에 버터 있으면 버터로 해도 돼.
네.
자, 팬 요렇게 한번 잘 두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간마늘 좀 살짝 넣어주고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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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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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어떻게 노? 어, 무서워라. 야. 집에 가자. 여기 이제 어느 정도 향이 있고 기름 빨았을 때 닭고기를 이렇게 계속 여기서 이제 한번 일 차적으로 딱 익히는 거다.
오, 멋있어요.
자, 노릇노릇 이제 이렇게 살살 구워지잖아, 그지?
네.
야,
다진 마늘은 잡내 때문에 넣으시는 건가요?
응? 잡내도 그렇고 향도 그렇고 난 또 마늘을 좋아해가지고.
아, 한국인은 마늘이죠.
자, 이제 여기서 이제 닭이 봐봐, 이제 이 보면 노릇노릇 이제 익었잖아, 그지?
네.
그럼 야채 넣는 거야. 너무 오래 하면 안 돼. 약간 아삭함을 살려줘야 되니까 너무 오래는 하지 말고 한 이 분?
몇 분 정도 하면 될까요? 어, 적당하게.
응, 응. 어. 그리고 이제 여기서 내가 그냥 이 소스 만든 건데 막 이것저것 넣고 만들었어. 일단 먹어보고 판단해. 이 상태로 슬슬슬슬 이제 또 볶아.
이제 주인공이 나온다. 별거 없는 주인공.
어, 뭐지, 뭐지?
피자 치즈 들러붙기 이제 만드는 거라.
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, 사실. 어.
치즈가 이제 다 이제 섞였잖아.
네.
착착착착 펴. 요거는 양파 드레싱, 요거는 파프리카 시즈닝.
아. 어.
치킨을 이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, 닭튀김을. 원래 치킨에 이제 쓰는 이제 그 따로 이제 그 튀김가루가 있어.
네.
닭튀김 여기다가 이제 전분으로 이제 하는 사람들도 많고. 근데 닭튀김에다가 간을 어느 정도 해놔가지고 튀김가루를 이렇게 하니까 더 나는 맛이 있더라고.
음.
응, 응, 응.
어.
온도는 백육십오 도에서 백칠십 도가 좋고,
네.
지금 타이머를 맞출 건데 난 지금 한 육 분 정도로 예상하고 있거든. 어, 이걸 하면서 이제 이거를 이제 슥 보면 피크닉 가면 또 막 생각나는 게 있잖아.
맥주야? 아, 이거 아닌가?
일단 뭐 식빵을 살짝 얼려놓은 게 있어. 그냥 요거 뭐 몇 개 구워보지 뭐.
어. 어, 얘도 야끼바로 들어가나요?
야끼바는 우리의 사랑. 양파 드레싱 살짝 뿌리고, 응?
음.
그다음에 데리야끼 소스 살짝 뿌리고,
어.
실파 솔솔솔솔 올려주고, 향 좀 올리게 파프리카 시즈닝 톡톡톡톡톡톡. 자, 일 번 치킨 완성. 조금 아까 전에 내가 그 소스 자, 저거 만들 때 잡아놓은 거 있잖아. 그거랑 여기 참 기가 막히다. 요걸 원래 식혀가지고 식빵하고 이걸 딱 해서 이걸 먹으려고 했어, 식혀서. 근데 이게 또 식으면 맛이 없잖아, 음식이 다. 들고 와가지고 이거 퍼서 식빵에다 올려가지고 그래야 빨리 먹자고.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일단 요거는 뭔지 몰라. 이래저래 그냥 만들어 본 거고. 그리고 요건 뭐 다 알잖아. 요건 이제 빵이든지 아니면 이렇게 같이 곁들여 먹으려고 일단 야채 좀 준비했고, 그리고 요건 이제 식빵. 요건 이제 위에다가 양파 드레싱하고 그 다음에 데리야끼 소스하고 위에 뭐 이것저것. 그리고 이제 요 소스, 요 머스타드 소스야, 머스타드.
아, 머스타드 소스였어요?
그 안에 이제 내가 좀 장난질을 좀 많이 했어. 좀 맛이 조금 특이해. 빵 찍어 먹어도 맛있고 치킨 찍어 먹어도 맛있고. 일단 다 마스크 다 내리.
와, 너무 맛있을 것 같아.
야, 이거 팔까? 골뱅이 소금보다 열 배 맛있다. 듬뿍 찍을까? 맥주 한잔 할까?
진짜 딱 피크닉이다.
아유, 호수사 피크닉 잘했다.
아, 예쁘게 떨어지네요.
연출 와, 와, 벚꽃 너무 예쁘다.
음, 우와. 음, 꽃이 아주.
이야.
봄바람 휘날리며. 음.
이거 음식 이름 정해야 되는데.
치즈범버?
응? 닭피자.
닭 치즈범버.
확실히. 죄송합니다.
저 식빵.